음악 올려주세요. 약속해요. 이 순간이 다 지나가고 다시 보게 되는 그날 모든 걸 버리고 그대 곁에 서서 남은 길을 가리란 걸. 인연이라고 하죠. 거부할 수가 없죠. 내 생에 이처럼 아름다운 날 또다시 올 수 있을까요? 고달픈 삶의 길에 당신은 선물인 걸. 이 사랑이 녹슬지 않도록 늘 가까이 줄게요. 취한된 만남은 짧았지만 빛은 여러 자리했죠. 믿지 못한데도 후회하진 않죠. 영원한 건 없으니까. 운명이라고 하죠. 거부할 수가 없죠. 내 생에 이처럼 아름다운 날 또다시 올 수 있을까요? 하고픈 말만 당신은 아실 테죠. 먼 길 돌아 만나게 되는 날 다시 놓지 마요. 이 생에 못한 사랑, 이 생에 못한 인연, 연길 돌아 다시 만나는 날 나를 놓지 마요.
아, 감사합니다. 배 아파 죽는 줄 알았어요, 금방. 야, 아, 너무 힘든 하루를 보내고 있죠, 지금. 아주 이, 이 더러운 환경 속에서 지금 자라나고 있는 새싹입니다. 어, 오늘 이렇게 너무 어, 감사할 분들이 많네요. 어, 일단 지구를, 지구를 만드신 우리 조물주님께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지구를 지켜주신 독수리 오형제도, 오형제도 감사하고요. 그리고 어, 어, 네? 오래매님께도 감사하고요. 저기 영과 땡칠이 우리 주인공이신 심형래 우리 선생님도 참 감사하고, 또 이 자리를 비롯해 갖고 저를 있게 만들어 주신 우리 깜빵 가신 전 대통령들께도 감사드리고요. 예, 아주 참. 그리고 또, 또 누구지? 그, 그 사람을 그 뭐지? 돌아가신 조양은, 아, 조양은 <laughs> 소리 어, 돌아가신 아, 누가 있었는데 단군 할아버지께도 감사드립니다. 네, 감사할 분들이 너무 많은 것 같아요. 네, 그리고 네?
왜 나는 감사 안 해? 왜 나는 감사 안 해?
너는 그분들하고 틀린 분들이잖아. 뭐 돌아가신 전 대통령, <laughs> 깜빵에 계신 전 대통령들하고 너하고 무슨 상관이 있겠니? 예, 너랑 틀린 분들이니까. 예, 그런 감사할 분들에게 먼저 감사를 해야죠. 그분들이 없었다면 야시장이 있겠어요? 없겠어요? 다 비리가 있었으니까 야시장이 <laughs> 생겨난 거죠. 그럼. 예. 그렇죠, 그렇죠. 제 말이. 그럼요. 다 이렇게 그분들이 있었기에 어, 또 그런 게 있다. 예, 내가 느낀 건데, 어, 자기, 자기 일이 아니면은 무조건 인간이란 그런 것 같아요. 내가 살아온 결과, 어, 나이는 얼마 안 됐지만 살아온 결과 느낀 점은 딱 하나. 인간이랑 자신의 일이 아니면은 그냥 긍정적으로 넘어갈 수 있는데, 만약 그게 자신의 일이면은 절대 긍정적이지 못한다. 이걸 내가 깨달았습니다. 네.
어, 진짜야, 이거는 진짜. 자기 일이 아니면 어, 뭐 그럴 수도 있지 하고 넘겨. 하지만 막상 자신한테 그 일이 닥쳤을 때는 절대 두고 보지를 못하죠. 그렇죠. 무조건 짚고 넘어가야 되는 게 사람인 것 같습니다. 인간이란 참 간사한 동물 같습니다. 그죠? 그래서 저는 다음에 태어나, 다음에 죽어서 태어나면은 저는 개새끼로 태어날 거예요. 계속 멍멍 짖다가 도로 죽을 거예요. 그냥. <laughs> 그래요. 형도, 형도 강아지로 태어나고 싶어요? 형이 태, 만약에 태어난다면 형은 뭘로 태어나겠습니까? 만약에. 네? 똥개요? 사장님도? 예, 저는 항상 그렇습니다. 예, 우리 누님께 물어보겠습니다. 항상 꿈이란 게 있었잖아요. 어렸을 때, 젊었을 때, 그죠? 예, 꿈이란 게 있었고, 어, 항상 생각하는 대로. 근데 꿈은 어떻게? 꿈이 만약 인간이 내가 생각한 대로 산다면은 무조건 어떻게 되겠어요? 안 되겠죠? 그렇죠? 그럼요. 인간이란 그런 것 같아요. 생각한 대로 될 수는 없습니다. 자, 우리 오늘, 오늘 이제 포프리쇼의 주인공이신 우리 저기 하늘이 우리, 어, 우리 문상호, 문상호 우리 교수님이 저 뒤에서 대기하고 있는데, 예, 오늘 우리 문상호 교수님께서는 이렇게 여러분들을, 어, 그냥 그저 웃기려고 저렇게 우스꽝스럽게 분장을 하고 여자, 여자 분장을 하고 나온 게 아닙니다. 그냥 이제 어, 얼마 있을 미스터 또라이라는 프로그램에 출연하기 위해서 저렇게 지금 연습 중이지, 예, 절대 그러신 분은 아니에요. 예. 사람이 살면서 어떻게 칠레형처럼 또 저렇게, 예, 엄청 자기가 이쁜 줄 알고 착각해서 <laughs> 지금 아주 예쁘게 지금 하고 있는데, 예뻐요, 아름다워요. 이제 마음은, 마음 하나는 정말 아름다우신 분인 것 같아요. 우리 칠레님은 어, 진짜 마음은 아름다운데 겉모습은 아름답지 않다는 결론. 예, 오늘 제가 확실히 밝혀드렸습니다. 네. 노래 한 곡 더 할까요? 근데 사장님하고 사모님은 어디서 이렇게 오신 거예요? 아유, 먼 데서 오셨구나. 참 이렇게. 아, 그래요? 어. 그래도 이렇게 보니까 좋죠, 그죠? 그러니까 공연은 보고 이렇게 얼굴 보니까 홀라요. 공연은 맨날 유튜브로 보잖아요. 얼굴은 이렇게 못 보잖아요, 자주. 그죠? 예. 이렇게 평상시에 이런 모습들 얼마나 애교스럽습니까? 보세요. 예, 아름답죠. 그러니까 제가 결혼했겠죠. 그죠? 예, 아름답지 않아도 저렇게 생겼더라면 내가 저 사람하고 결혼했겠습니까? 그럼요. 이렇게 생겼으니까 좀 나은 거죠. 예. 뭘 이렇게 갖고 왔어요?
어,
아, 그래요?
하늘이 품바님?
형이 주문했어요?
와,
아, 그렇구나.
야,
어휴, 오자마자 이렇게 먹을 복이 터진 분들도 있구나. 어.
어, 괜찮아요? 아유, 참 부끄럽다. <laughs> 괜찮으세요 혹시? 아, 어쩌다가 저렇게, 아, 저렇게 하다가 다리를 잘라야 될 상황이 생기면 안 돼요. 그러면 안 되죠? 아, 그렇게 하면 안 되고, 음, 앉아 계세요. 어쨌든 간에 이렇게 고맙습니다. 이렇게 선물까지 이렇게 전해 주시고, 어, 또 노래 한 곡 더 해야겠죠?
누가 잘했지?
또 뭐 들어온 거 있어요 혹시?
그 임재범 노래 해주세요.
임재범 노래요? 어떤 노래 해줄까요?
그 저기 아,
어떤 거요? 말, 말해봐요.
아까 했잖아. 아까 했잖아.
아, 그, 그거요?
어떤 거?
그거 낙인.
낙인? 추노, 추노?
아니, 아, 아니야.
너를 위해? 너무 거친 생각과 너무, 아, 네가 찾아봐. 우리 짱구가 찾아서 어, 그걸 알 수 있을 거야. 어쨌든 간에 알 수가 있겠지.
무슨 사랑이죠?
어?
천년의 사랑이죠.
천년의 사랑? 알았어요. 천년의, 우리 짱구 먼저 하자. 짱구 먼저 신청한 곡 찾아볼래, 짱구 형?
예.
네, 박완규 쳐가지고 천년의 사랑. 남자 눌러줘. 어, 뭐 너무 높, 높아요. 천년의 사랑 이거 하나 주시고, 우리 짱구가 신청한 곡이 또 있을 겁니다. 예. 자꾸 왜 내 머릿속에는 오징어 볶음 조랑볶음 <laughs> 생각이 나. 저기 앞에 있어서 그런가? 응, 짱, 짱구 이제.
비상, 비상.
아, 비상. 그래요. 알겠어요. 짱구 좋아하는 노래였구나. 알았어요? 됐어요? 천년의 사랑 주세요. 남자 누르면 이게 딱 내려가죠. 와, 그렇게나 한 개 올려 그러면. 이대로 너를 보낼 수는 없다고 밤을 새워 간절히 기도했지만 더 이상 널 사랑할 수 없다면 차라리 나도 데려가. 내 마지막 소원을 하늘이 끝내 모른 척 져버린데도
왜 그래?
하늘이 끝내라니 끝났어요. 잘했어요. 뭐 그럴 수도 있는 거지 뭐. 음, 수고했어요.
아이고, 너무 깜짝 놀랐어.
하늘이 끝나면 안 되죠? 다시 시작할까요? 아, 다시 시작해요. 아, 아, 잘했어요. 어. 음, 저게 왜 그러냐면 딴 생각하고 있어서 그런 거예요. 저걸 보고 있어. <laughs> 딴 일을 해가지고 그치? 딴 거 하고 있었지 솔직히 말해요. 어? 아니 깜짝 놀래갖고 그런 거 아니야. 내가 이렇게 하니까. 솔직히 말해 그 깜짝 딴 깜짝 자기가 인식했잖아요. 지금 깜짝 놀래가지고 어떻게 끊었다고 하잖아 지금 내가 이러니까. 예, 어, 출연 감사합니다. 사무총장님. 예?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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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저래요? 그래요? 예. 나, 나 그거 비상해 주세요. 비상. 아 진짜. 어서 오세요. 촬영 중입니다 지금. 그 에스비에스에서 어, 에스비에스 옆집에 사시는 분이 여기 촬영, 촬영 오셔가지고 지금 예, 예, 촬영 중입니다. 어, 신청곡에 들어온 우리 배우 중에 비상 됐어요? 몇 개 내려가요? 남자 누르면 또? 어, 그럼 됐어요. 아니, 아니, 그냥 원키로 주세요 그냥. 안 되겠다. 이거 너무 낮아요 또. 예. 우리 저기 이제 어, 짱구 아빠께서 신청하신 곡이죠. 예, 비상 주세요. 아까 이 소리가 그 소리예요. 리버브 살짝 넣어봐요. 쿵 소리 올려주세요. 누구나 한 번쯤은 자기만의 세계로 빠져들게 되는 순간이 있지. 그렇지만 나는 제자리로 오지 못했어. 되돌아 나오는 길을 모르니 너무 많은 생각과 너무 많은 걱정에 온통 내 자신을 가둬두었지.
어렵고, 어렵고.
이젠 이런 내 모습 나조차 불안해 보여. 어디부터 시작할지 몰라서 나도 세상에 나가고 싶어. 당당히 내 꿈들을 보여줘야 해. 그토록 오랫동안 움츠렸던 날개 하늘로 더 넓게
펼쳐 보이며 날고 싶어.
소희님, 그 다음에 미. 감당할 수 없어서 버려둔 그 모든 걸 나를 기다리지 않고 떠났지. 그렇게 많은 걸 이뤘지만 후회는 없어. 그래서 더 멀리 갈 수 있다면 상처받은 것보단 혼자를 택한 거지. 고독이 꼭 나쁜 것은 아니야. 외로운 나에게 누구도 말하지 않을 소중한 걸 깨닫겠으니까 이젠 세상에 나갈 수 있어. 네, 보여줄 거야. 그토록 오랫동안 움츠렸던 날개 하늘로 더 넓게 펼쳐 보이며 다시 새롭게 시작할 거야. 더 이상 아무것도 피하지 않아. 이 세상 영원을 힘이 돼줄 거야. 힘겨웠던 방황은.
아, 임소희님 고마워요. 뭘 또 이렇게 많이 주고 그래요. 몰라 몰라잉. 어, 나 되게 어색하지?
뭐라고? 뭐라고?
네, 몰랑 몰라잉. 고맙습니다. 그리고 단장님 거기 앉아 계시다가 사모님이 단장님 보러 왔으니까 얼굴이라도 한번 딱 보이, 더 보여드리세요.
뭐야, 뭐야 된지 잘했다.
그렇게. 그럼 보러 오셨는데 그래요. 네, 얼굴이라도 한 번씩 이렇게 비춰주셔야지. 그래. 뒷모습만 자꾸 바라보니까 얼마나 슬퍼 보인 줄 알아요? 그럼
아, 같이 사진.
사, 그 사진도 한번 찍고. 아, 너를 위해 하나 더 주세요. 거기서 우리 사무처장 총장님이 좋아하시는 노래. 너를 위해. 너를 위해. 음. 남자 누르면 두 번 내려가니까 한 번, 한 번 올려봐요.
너를 위해. 너, 니은, 리을, 이응, 히읗. 그렇죠? 됐죠? 너를 위해. 감사합니다. 네. 여기서 올라와서 찍으세요. 그럼요. 아니요, 이렇게 딱 찍으면 잘 찍어져요. 어. 이제 찾았어요? 찾고 있으시죠? 예, 아주 가족 사진 같습니다. 아주. 예. 세 개나 내려가? 그럼 하나 올려요. 네, 그럼 됐어요. 고마워요. 네.
아빠 이쪽을 보세요.
저쪽으로 보세요. 너를 위해. 주세요. 아주 가족 사진 같습니다. 아주 고맙습니다. 멀리서 또 찾아주시고 고맙습니다.
몇 장 찍었으니까 마음에 안 들면 지우면 돼요. 몇 장 찍었으니까.
어쩜 우린 복잡한 인연에 서로 엉켜있는 사람인가 봐. 난 매일 내게 갚지도 못할 만큼 많은 빚을 지고 있어. 연인처럼 때론 만남처럼 계속 살아가도 괜찮은 걸까? 그렇게도 많은 잘못과 잦은 이별에도 항상 거기 있는 너와 날 세상에서 제대로 살게 해줄 유일한 사람이 너란 걸까? 나 후회 없이 살아가기 위해 너를 붙잡아야 할 테지만 내 거친 생각과 불안한 눈빛과 그걸 지켜보는 너, 그건 아마도 전쟁 같은 사랑. 넌 위험한 걸 사나운 어릴 거야. 내게서 떠나줄 거야.
날 세상에서 제대로 살게 해줄 유일한 사람이 너란 걸 알아. 나 후회 없이 살아가기 위해 너를 붙잡아야 할 테지만 내 거친 생각과 불안한 눈빛과 그걸 지켜보는 너, 그건 아마도 전쟁 같은 사랑, 넌 위험하니까 사랑 아니면 너에게서 떠나줄 거야. 너를 위해 떠날 거야. 아, 고마워요, 고마워요. 아, 감사합니다. 또 박수도 주고 이렇게 사진도 찍어주고 노래 괜찮았나 봐요. 네, 고맙습니다. 너무. 이번에는 음, 아주 슬픈 노래 하나 더 해야 되는데, 어, 사랑했지만 이런 노래, 김광석 우리 가수님의 어, 두 개만 이렇게 내려오면 될 거예요. 김광석, 우리 고, 고 김광석님 사랑했지만 아주 좋은 노래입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했어요? <laughs> 표정이 재밌어. 표정이. 네? 원래 그 남자 노래 어떻게 되지?
어? 내 팬이야.
알아, 아직 봤어. 어, 그럼 됐어요. 됐어요. 오케이, 쿨. 사랑해주세요. 고맙습니다. 어제는 하루 종일 비가 내렸어. 자욱한 내려앉은 먼지 사이로 귓가에 은은하게 울려 퍼지는 그대 음성 빗속으로 사라져 버렸네요. 때론 눈물도 흐르겠지 그리움으로. 때론 가슴도 저리겠지 외로움으로. 사랑했지만 그대를 사랑했지만 그저 이렇게 멀리서 바라볼 뿐 다가설 수 없어. 지친 그대 곁에 머물고 싶지만 떠날 수밖에. 그대를 사랑했지만. 때론 눈물도 흐르겠지 그리움으로. 때론 가슴도 저리겠지 외로움으로. 사랑했지만 그대를 사랑했지만 그저 이렇게 멀리서 바라볼 뿐 다가설 순 없어. 지친 그대 곁에 머물고 싶지만 떠날 수밖에. 그대를 사랑했지만 그대를 사랑했지만. 고맙습니다. 감사해요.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참. 참 아름, 아름다운 목소리 같아. 김광석 그, 그분은 진짜 돌아가시긴 고인이 되시기는 아까워. 조용히 임마, 너 진짜 문 띠리리리리냐 그래서 그래서 확 이제 돌멩이를 확 집어던져버려. 분위기는 <laughs> 응? 그럼 한곡 닦아? 어느 육십 대 노부 이야기 그것도 하나 더 줘봐요. 이거는
Oh no.
응?
Oh no.
그거 싫어요? 그래요.
이제, 이제 저쪽에 막 쿵짝쿵짝.
그래? 우리 아름다운 감상 하나 줘봐. 지금 그냥 하는 거야 이렇게. 모르지? 그 메들리 보면은 그거 있을 거야. 형 아침에 봤던 그 엠알에 보면은 신나는 그 불티하고 그거 있을 거야. 그거 한번 눌러줘봐요.
이제 이거 하고 다시 할게요.
네. 알았어. 그러면은 오늘의 어, 이렇게 하니의 어, 발라드는 오늘 여기서 끝났습니다. 여러분들 고맙습니다. 바이바이. Good night.